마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루라는 소중한 선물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오늘은 우리 마음 여러분들의 아침을 아주 밝고 즐겁게 열어주기 위해서 우리 함께 행복한 확언을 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laughs> 함께 따라 읽어보시면서 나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 보세요. 나는 오늘도 밝게 웃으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는 오늘도 밝게 웃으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는 오늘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의 하루는 언제나 즐겁고 좋은 일이 가득합니다. 나의 하루는 언제나 즐겁고 좋은 일이 가득합니다. 나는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나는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졌습니다. 나의 마음속은 언제나 행복, 사랑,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마음속은 언제나 행복, 사랑, 평화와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정말 사랑합니다. 나는 어딜 가나 사랑받고 환영받습니다. 나는 어딜 가나 사랑받고 환영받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가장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합니다. 나의 세상에선 모든 것이 좋습니다. 나의 세상에선 모든 것이 좋습니다. 나는 매일 점점 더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점점 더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더 행복한 새로운 나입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더 행복한 새로운 나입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즐깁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마음껏 즐깁니다. 나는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나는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하는 일은 모두 잘 풀립니다. 내가 하는 일은 모두 잘 풀립니다.
나는 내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굳게 믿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나의 세상에선 모든 것이 좋습니다. 나의 세상에선 모든 것이 좋습니다. 나는 나의 인생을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인생을 정말 사랑합니다. 아침은 오늘 하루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소중한 마음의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한 이 확언처럼 언제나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행복 가득, 사랑 가득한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마음으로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